욤키푸르 대속죄일 제이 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왜 욤키푸르 이 대속죄일을 그분의 정해진 때, 모에드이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정해놓으신 백성과의 약속의 시간입니다. 근데 왜 이 욤키푸르를 백성과 약속하신 만남의 시간으로 세우셨을까? 일 부에서 저희가 살펴본 것은 욤키푸르가 아닌 것은 우리가 살펴보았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 구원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보았죠. 그렇다면은 이 욤키푸르 대속죄일의 목적과 역할은 무엇인가? 그냥 예수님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갖다가 보여주시기 위해서 어, 하나의 그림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셨고, 예수님이 오신 다음부터는 부활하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부터는 이것이 그러면 필요 없는 것이 돼버렸나? 어, 특별히 이방인인 우리에게는 어, 어떻게 이것을 이해하고 또 참여할 수가 있는가? 이, 이 질문들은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어, 실질적인 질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어, 꼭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가을 모아딤의 전체 문맥과 흐름에서 이 욤키푸르를 봐야 됩니다. 가을 절기라고 했었을 때 이 일곱 번째 달의 첫 번째 날에서 시작하죠. 나팔절이 바로 일곱 번째 달의 첫 번째 날입니다. 그 다음에 열흘 뒤에 욤키푸르 대속죄일, 그 다음에 오 일 뒤에 하나님께서 장막절을 칠 일 동안 어, celebrate 하라고 하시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이제 저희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점은 바로 나, 나팔절, 욤트루아가 바로 시작점입니다. 그러면서 어, ten days of awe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떠한 컨셉이냐면 나팔절이 이제 해가 지면서 시작되죠. 그 다음에 해가 지면서 끝이 나면서 이제 열흘 동안 하루하루를 묵상하면서 이제 열 번째 되는 날 바로 욤키푸르에 도달하게 됩니다. 음, 욤키푸르 대속죄일을 향해서 가는 것이죠. 어, 사실 성경에서는 이 열흘 동안 어, 하나님의 말씀, 열 개의 말씀, 음, 저희가 알고 있는 것은 이제 십 계명인데요. 어떤 계명이라기보다 히브리어로 보면 열 개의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결혼 언약식을 하시면서 어, 가장 이 언약 관계 속에서의 가장 베이스가 되는, 가장 기초가 되는 열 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 개의 말씀을 하루하루 이제 대속죄일을 향해서 가면서 하루하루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외의 십 일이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말씀, 두 번째 말씀, 이틀째, 삼일째, 세 번째 말씀, 사일째, 네 번째 말씀. 그러면서 이제 열흘째 도, 도달하는 게 바로 열 번째, 어, 장자들이 죽게 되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출하시는 그 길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월절인 것이죠. 페사흐, 히브리어로는 페사흐입니다. 파사흐, 티, 페사흐, 어, 유, 건너뛰다도 되지만 cross over, 건너가다라는 그런, 어, 동사도 됩니다. 그런 뜻을 가, 가질 수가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열흘 동안 하루하루 묵상과 자기 성찰을 통해서 이 회개 시즌에 정말 진심이 담긴 회개를 하나님 앞에서, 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욤키푸르에 도착하게 되면, 도달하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이제 이행을 하고, 그 다음에 국가 차원의 회개, 성회가 일어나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열흘 동안, 어, 정말 모든 거 다 제치고 모든 초점을 이, 어, 자기 성찰하는 것, 정말 일 년 동안 돌이켜보면서 과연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이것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하는, 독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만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는 그런, 어, 시간을 의도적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욤키푸르에 도, 도달하게 되고, 욤키푸르 하루를 정말 보내게 되면은, 보낸 다음에 이러한 거룩한 국가 차원의, 어, 회개 성회를 가진 다음에 이제 어디로 향해서 갑니까? 수코트, 장막절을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장막절은 완전히 분위기가, 어, 반전이 돼버리죠. 네, 완전히 반대의, 어, 그러한 상태가 돼버리면서, 어, 기쁨의 축제가 됩니다. 어쨌든 우리 장막절에 대해서는 장막절 다룰 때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이제 문맥이라는 거, 이것을 저희가 염두에 둬야만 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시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염트루아는 나팔절이고, 이 나팔절의, 어, 정말 중요한 말씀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에 하나님께서, 어, 정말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 나라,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다는 것. 근데 뭐라고 하시죠? 지금 전 세계의 모든 열방들, 모든 민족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제사장 나라를 세워야 된다. 왜? 이 전체 열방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속하시기 위해서는 제사장 나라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 나라가 굉장히 하나님께는 소중한 그러한 나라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제 나타내 보여주는, 계시하는 그러한 언약을 맺어서 안 보이시는 하나님과 그 안 보이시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었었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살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 어떠한 복을 누리게 되는가, 생명을 누리게 되는가, 어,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을 선택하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제 열 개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이 언약, 결혼 언약식을 이, 이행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십니다. 백성들이 봤었을 때는 불이 있고 막 구름, 짙은 구름에 막 천둥 번개 난리가 났어요. 예. 그 가운데 모세는 너무나도 담대하게 하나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직접 쓰신 하나님과의 언약을 모세가 받게 되지요. 그래서 이게 두 돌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우리가 이 두 돌판이라고 했었을 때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쓰여진 것으로 다 그렇게 뭐 제가 살펴보니까 뭐 다 그렇게 이제 나타내고 있어요. 다섯 개, 다섯 개로. 뭐 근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그렇게 문장이 길지 않습니다. 한 판에 열 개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언약, 고대근동의 언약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예, 잠깐 삼천보로 빠지겠지만 보게 되면은 이 언약을 했었을 때, 언약을 맺었을 때 보통 왕과 이제 백성이랑 이제 언약을 맺게 될 때에 두 카피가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는 하나님 것, 왕의 것, 하나는 백성의 것. 똑같은 내용을 갖다가 이제 복사본 해가지고선 둘이 같이 갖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둘 사이에 맺은 언약이다. 그래서 사실은 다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사실 두 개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어, 모세가 열 개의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으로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결혼 언약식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어쨌든 이게 이제 배경이죠. 근데 더 나아가서 이 욤키푸르 대속죄일은 어떤 사건과 상황 가운데서 창조주 하나님이 세우신 이 모에드입니까? 이것을 저희가 알아야 돼요. 어떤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뭐 이 얘기 저 얘기 딴 얘기 하시고 계시다가 갑자기 야! 레위기 십육, 레위기 십육 장에 욤키푸르를 가져라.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 스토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스토리를 살펴봐야 되죠. 배경을 잊어버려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배경 속에서 모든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레위기 십 장 사실 일 절에서 삼 절의 사건이 이 레위기 십육 장 욤키푸르 대속죄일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과 직결이 되어 있어요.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지금 다른 불을 갖고 왔어요. 원래 이 하나님께서 주신 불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불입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지핀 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입니다.
근데 지금 아론의 두 아들 장자 둘째 나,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완전히 자기네들이 지핀 불을 갖다 갖고 왔어요. 그랬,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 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소멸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삼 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까지 이제 여러 이야기가 일어나면서 십육 장에 가서 보면은 이 사건이랑 연관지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욤키푸르 대속죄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일어난 이 사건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무슨 사건이냐? 엉뚱한, 너무 빗나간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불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 순결하신 하나님의 불 말고 다른 불을 지금 이 제사장, 이제 대제사장 가문 아닙니까? 대제사장 아론 그 아들 첫째, 둘째가 지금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을 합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분되어졌다라는 그런 표현 뜻이죠. 지금 하나님은 거, 거룩하십니다. 구분되어, 우리랑 다릅니다. 창조주, 피조물, 구분되신 분이세요. 그런 순결하신 하나님의 불이 아닌 다른 불을 가져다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절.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기 위해서 불을 푸슉 해가지고 빡 탔다? 그게 아니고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그들을 삼키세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든 제물에 대해서는, 모든 희생 제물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십니다. 소멸하십니다. 그 불이 다 소멸을 해요. 근데 지금 아닌 것이 앞에 얼쩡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닌 것을 통틀어서 그냥 다 소멸하십니다. 왜? 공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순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그 앞에, 그것도 죄가 있는 것이죠. 빗나간 것이죠. 절대 하나님 앞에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타버리는 거예요. 그분의 성품입니다. 그분의 속성이라고 우리가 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에쉬티비라고 한, 한 사실 이유는 바로 이 사건을 제가 염두에 두면서, 저희가 염두에 두면서 사실은 어, 이 유튜브 채널 이름을 하에쉬티비로 어, 부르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어, 우리가 알지 못하면 참, 네, 엉뚱한 짓을 너무 많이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죽었어요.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그 소멸하는 불 앞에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 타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게, 나, 나는 구분되었다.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지금 구분되어졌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못을 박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가까이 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라가 아니라 그냥 조심만 해서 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조심만 해서 그냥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정하신 어떤 절차를 밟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과 하나님께서 어떤 특정한 절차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다 소멸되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긍휼하심과 그분의 절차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절차가 무엇이냐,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레위기 십육 장에서 이 절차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육 장 일 절 보시게 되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사건이 연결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가 있어요. 레위기 십 장의 사건이 이제 레위기 십육 장에서 그것을 다룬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그죠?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아무 때나 들어오면 죽는다. 너희 두 아들들, 아들들과 똑같이 된다는 거죠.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이 속죄소가 그분의 이 좌정하시는 곳, 통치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어, 가까이 다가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제 십육 장에서 아주 자세하게 그럼 어떻게 다가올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부정한 이스라엘이 창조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과 순전하심의 임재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절차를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레위기 십육 장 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이고 이 욤키푸르 대속죄일에 대한 지시사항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어, 사실 나답과 아비후가 저지른 행위, 만행을 저질렀죠, 사실은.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정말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이 사건이 막 터졌어요. 또 하나의 예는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는 이 금송아지 사건이죠. 이 결혼 언약식이 있자마자 딱 금송아지 사건, 간음 사건이 일어나죠. 근데 간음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간음 사건이 일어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시를 주시냐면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말씀에 모세 앞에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 보이시면서 당신의 속성을 쭉 말씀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나답과 아비후 지금 가까이 가기, 가, 가까이 오기를 너무나도 원하시는데 함부로 오면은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레위기 십육 장을 통해서 어떻게 그러면 너희가 가까이 올 수 있는지 그 은혜, 그 긍휼을 알려주시는 게 바로 이 욤키푸르 대속죄일이라는 것이죠. 그 은혜입니다. 사실은 굉장한 은혜예요. 어쨌든 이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욤키푸르 대속죄일의 목적과 역할이 있다는 것이죠. 그냥 심심풀이 땅콩으로 그냥 이렇게 주신 것이 아니라 너 이거 해 알았지? 안 하면 죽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이스라엘에 계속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해서 너무 잘 아세요. 하나님께서. 부패, 신성 모독하는 죄, 부정, 이것이 막 계속 오염이 되어져 가지고선 그것을 일 년에 한 번 심지어 성막까지도, 이 성전까지도 피 흘려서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하시지 않으시면 안 되는 이 오염의 문제, 이 전염, 이 죄의 전염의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해결하셔야만 한다는 것이죠. 레위기 십육 장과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의 내용은 창조주 하나님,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이 일 년에 한 번 정하신 국가 차원의 회개 성회를 어떻게, 어떠한 태도로 이행할지에 관한 절차를 알려준 부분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어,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 저희는 당연히 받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어, 속죄, 영원한 속죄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저희도 회개하잖아요. 그죠? 저희도 계속해서 이 부정, 부패 문제, 죄의 문제, 어, 오염되고 전염이 되고 이 나의 이 문제가 가족 안에서 이게 퍼지게 되고 그래서 너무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되고 하는 이 문제들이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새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지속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아딤, 하나님의 정해진 때를 통해서, 사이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훈련, 저희가 참여했었을 때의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아닌, 우리의 정체성과는 더 이상 상관없는 과거의 모든 것들을 도려내고 잘라내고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진리 안에서 그것을 연습하고 그것을 확보해 나가는 것이죠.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제자훈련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죠. 하나님의 절기가 바로 이러한 역할을 하는데 욤키푸르의 대, 이 대속죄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네, 지금 이 제사장 나라 차원에서의 지금 문제가 있어요. 나라 자체가 지금 오염되어지고 이 전염병이 돌고 있고 막 이런 가운데서 이것을 해결해야지만이 열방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올 수 있게 하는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계속 오염된 상태에서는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네, 절대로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 년에 한 번 이 기회를 주십니다. 국가 차원의 회개 성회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듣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가 회개해야 된다. 지금 사회, 한국 사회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너무, 아, 진짜 너무 악해졌잖아요.
근데 왜 그러냐? 한국 교회가 믿는 자들이 제대로 우리가 제대로 믿었었으면, 제대로 우리가 했더라면은 사회가 이렇게까지 어둡고 이렇게까지 사악해질 수가 있었을까 하면서 많은 분들의 입에서 한국 교회는 회개해야 된다, 회개 이야기가 뭐 한두 번 나온 게 아니죠. 그쵸? 근데 참 어렵습니다. 사람이 주도하는 회개성회는 참 어려워요. 왜? 의견이 다 다릅니다. 누가 그러면은 주체가 누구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 무슨 내용이 들어갈 것이냐, 무슨 내용은 들어가지 말아야, 막 이거 갖고선 계속 모여서 하지만 사람이 주도하다 보면은 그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면은 굉장히 인위적이다. 야, 이런 인위적인 회개성회는 해봤자 소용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도 해야 된다. 그래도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또 그것을 또 추진하는 쪽도 있고, 한번 더 다양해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누가 옳고 그런, 그렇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근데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이 주도하려니까 네가 뭔데? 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뭐 죽도 밥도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욤키푸르 이 대속죄일은 하나님께서, 창조주께서 정하신 회개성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주십니다. 무엇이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무엇을 성찰해야 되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고민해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진리의 말씀에서 얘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뭐 주, 주체를 했느니 저, 저 사람이 했느니 해가지고 뭐 의견이 안 맞, 그게 아니에요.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에 너의 문제가 있다. 이것을 이렇게 어, 해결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프로토콜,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차를 따라서 여기에 동참했었을 때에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차이가 크겠어요. 그죠? 이건 하나님께서 주, 주도권을 갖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정해진 때다. 약속된 때다. 나를 만나야 되는 날이 바로 이 날이다. 그럼 안 나타나면 누구 손해겠어요? 내 손해지. 그죠? 그러니까 지금 다릅니다. 사람이 주도하는 거와 하나님께서 정해놓, 정하신 이때, 과연 내가 이 정해놓으신 때를 갖다가 그냥 쉽게 생각하고 쉽게 넘길 것인가? 네, 이 부분. 여러분, 회개성회는요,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도 회개성회 하잖아요. 교회 차원에서 할 수도 있고, 뭐 가족 차원에서 할 수 있고, 개인 차원에서 할 수 있고, 국가 차원에서 해야 된다고 또 많이 이야기하죠. 교회, 한국 교회는 해야 된다. 왜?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그럼 해결해야 되는가? 이 부분을 다룬 것이 바로 욤키푸르 대속죄 일이라는 것입니다. 뭐 영원한 속죄를 위해서 지금 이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하나님께서 지금 일 년 동안 어, 또 문제가 있지 않냐. 지금 제사장 나라로서 정말 정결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열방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는 것이죠. 오염됐다라는 것이죠. 깨끗하게 씻어야 된다. 그 그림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왕이 정하신 제사장 나라의 국가 차원의 회개 성회이기 때문에 유익하다는 것이죠. 여기에 동참을 하면은 굉장히 유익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누가 어, 이것을 이끌어갑니까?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이 이끌어가기 때문에 이제 어, 대제사장과 그 가족이 분명히 희생 제물을 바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피 흘림을 통해서 씻겨져야 돼요. 그죠? 무엇을 합니까? 국가의 속죄를 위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고, 언제? 일곱 번째 달 십 일째, 일 년에 한 번 하는 것이죠. 어디서 합니까? 지성소에서 하게 되죠. 일 년에 한 번 거기에 들어갈 수 있고, 누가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 합니까? 예, 오염된 것이죠. 하나님의 집까지도 오염시킨 우리의 어, 빗나감, 우리의 죄. 예, 제사장 나라가 제사장 나라 역할을 하지 못한 예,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일어난 오염이죠. 거기에 대한 어, 정결케 하는 것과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이제 정결해지는 어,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레위기 십육 장 말씀에 보면은 이제 염소 두 마리와 이제 등등 해가지고선 이제 하나는 아사셀, 하나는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는 그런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데, 어, 지금은 어, 성전도 없는 그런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분명히 정결케 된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로 이게 다 해결되는 것이냐? 아니, 예수님의 보혈로 다 해결되죠. <laughs> 해결이 안 된다는 뜻이 아니라 어, 더 나아가 무엇을 이 회개성회를 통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는다는 것이죠. 제사장 나라로서 국가 차원의 회개성회로 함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의 훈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작년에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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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정말 오염됐다면 내년은 그것을 덜 하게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이러한 사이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이 과정을 정말 거쳐간다면, 그런 자기 성찰과 회개와 이런 것들을 한다면 그렇다면 변화는 일어난다는 것이죠. 네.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의 보혈 맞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 모에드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해진 때를 통해서 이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닌 것들에 대해서 계속 아닌 것들을 이렇게 안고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닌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러한 정해진 때 훈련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보여주실 때 그것을 잘라내고 그것을 잘라내면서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고 않는 연습을 하고 그러면서 변화가 된다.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에드, 모아딤, 여호와의 절기가 훈련 차원에서 그리고 실질적인 성화, 변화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예수님의 보혈이 전부이지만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대속죄일 이 욤키푸르 이 부 목적과 그 역할을 살펴보았고요. 삼 부에서는 삼 부에서는 구체적으로 왜 이렇게까지 하게 하셨는가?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딱 하루를 잡아서 일 년에 한 번 잡아서 이렇게 하게 하셔야만 했는가? 그 이유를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